안녕하십니까. 새롭게 시작하는 EBS 성경은 드라마다 첫 강의를 맡게 된 이신형 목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가 지난달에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와 그리스도라는 주제로 한 달간 성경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 시기적절한 주제였기 때문에 책을 읽으며 함께 이 강의에 참여하신 분들은 실천적으로 아주 유익하고 또 많은 생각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리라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는요, 어떤 주제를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다루면 좋을까 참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러다가 정말 이 말 그대로 이 성경 공부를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우리 교역자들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신구약 성경이죠. 이 창세기부터 이 요한계시록까지 이 거시적인 정말 이 큰 그림을 한번 다루면 좋겠다, 그렇게 의견을 모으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결국 이 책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제목이요, 성경은 드라마다. 원제는 The Drama of Scripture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 책을 정확히 한 10년 전에 읽게 되었습니다. 처음 읽었을 때도 굉장히 신선했고, 지금까지도 이 성경을 개관하는 책으로는 너무 두껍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가볍지도 않은 굉장히 이보다 더 나은 책을 발견하기 힘들 정도로 아주 탁월한 책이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신학교나 선교단체에서 훈련용으로도 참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성경에 비교적 익숙하지 않으신 이 초보자분들도 쉽게 읽을 수 있고, 또 여러 차례 이미 성경을 통독하신 분들도 아주 많은 이 통찰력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나 이 책이 없어서 어쩌지 여러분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희 목회자들이 충분히 이 책을 잘 소화해서 강의하시기 때문에 책을 사시면 좋지만, 구할 수 있으면 좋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이 이 강의를 영상을 통해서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시간에는요, 이 본격적인 강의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강의 전반을 소개하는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먼저 잠시 가지겠습니다. 자, 첫째, 이번 시리즈는요, 놀랍게도 여러분 숙제가 있습니다.
지난 5월 강의에는요, 숙제가 따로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 몇몇 분들이 난 좀 열심히 하고 싶은데 목사님 좀 이렇게 숙제를 좀 내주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 개인적으로 참 연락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뜨거운 이 성원에 힘입어서 제가 숙제를 좀 이렇게 내드리기로 했습니다. 뭐 이렇게 어려운 것은 아니고요. 매 강의 때마다 이 강의를 듣기 전에 이 성경 읽기와 이 성경 쓰기 숙제가 있습니다. 제가 이 숙제표는 제가 따로 내드릴 예정이고 또 매 강의 시작하기 전에 같이 보내드릴 예정인데 반드시 이 강의를 듣기 전에 성경을 먼저 읽고 쓰셔야 이 강의를 여러분 100% 자기 것으로 소화할 수 있습니다. 일종의 예습이 되겠죠. 모든 대학 강의에서 그렇듯이 이 첫 강의에는 숙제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 다음 강의 때부터는 숙제가 있으니까. 자, 그런데 성경 쓰기가 특별히 있는 또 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여러분 각자 노트에 쓰셔가지고 저에게 인증샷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성경 쓰기를 충실하게 잘 해오신 분들에게는 저희들이 특별히 이 소정의 상품을 드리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저희 목회자들이 기다리는, 정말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제가 매 강의를 올려드릴 때마다 공지해 드릴 테니까 반드시 이 강의를 들으시기 전에 숙제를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매주 강의는 이 수요일과 주일, 일주일에 2회 저희 교회 유튜브와 임마누엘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이 10주간에 걸쳐서 강의 총 20회에 걸쳐서 진행이 되고요. 여러분 절대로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주중에 한 번, 이 주일에 한 번, 강의도 길지 않아요. 약 20분 정도 강의가 될 텐데 이 총 앞으로 일주일에 2회, 앞으로 총 20회 이렇게 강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세 번째, 매 강의 시에 강의안을 제공해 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간단하게 이렇게 note taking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워드 파일로 저희들이 보내드릴 예정인데, 혹시 집에서 프린트가 가능하시면 프린트 하셔서 이 강의 들으실 때 이렇게 활용하시고요. 손글씨보다 그냥 직접 컴퓨터로 하시는 게 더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워드 파일로 다운 받으셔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정성스럽게 이렇게 필기하신 이 강의안도요, 인증샷으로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뭐랄까, 이 상품이 굉장히 풍성하죠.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질문은 언제나 대환영입니다. 질문도 좋고, 느낌도 좋고, 새롭게 배운 점도 좋고, 묵상한 내용도 좋고, 유튜브에 댓글로 혹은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 댓글로, 그것도 아니면 직접 우리 교역자들에게 문자나 전화로 이 소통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 마음껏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살펴볼 이 거대한 이야기의 이 서막 부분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거나 혹은 개인적으로 묵상하거나 아니면 강단에서 선포되는 설교를 들을 때 이 성경의 이 큰 그림, 이 성경의 큰 맥락에 대한 강조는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구약의 역사서인 왕들의 이야기를 읽을 때나 아니면 어떤 특정한 선지자의 글을 묵상할 때, 아니면 바울이 어떤 특정한 교회에 쓴 이 바울의 편지를 읽을 때도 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이야기가 성경 전체의 관점에서 어떤 맥락 속에 위치해 있는가, 이것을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늘 이 숲에 대한 적절한 이해가 있을 때 세세한 나무들을 더 우리가 잘 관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점에서 성경은 하나의 큰 이야기임을 깨닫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니까 우리 인간은요, 누구나 어떤 특정한 이야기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한국인에게는 이 한국인들만의 이야기가 있죠. 서구 문화 속에서 자란 사람들은 또 그들만의 이야기가 있고, 이슬람의 이야기, 힌두 문화권의 이야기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서로의 이야기가 다르면 뭡니까? 소통이 단절되죠. 이 이야기들은요, 각자 전부 이 세상을 전혀 다른 렌즈로 바라보고 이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것을 가리켜 우리는 흔히 meta narrative다, 거대한 서사다, 거대한 이야기다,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이야기다, 그렇게 부르게 됩니다. 우리 각자는 모두 바로 이런 특정한 이야기의 세계관 속에서 이 하나뿐인 소중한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점에서 이 톰 라이트라는 유명한 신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독교의 목적은 세상 전체에 대한 한 이야기를 제공하는 것이다.
이 사진은 제가 위튼에서 공부할 때 위튼을 방문한 이 톰 라이트와 함께 찍은 그 사진입니다. 제 기념품으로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활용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자, 어쨌든 우리 기독교인은 뭡니까? 이 세상 전체를 향한 하나의 이야기, 다른 모든 이야기 위에 있는 이 하나의 이야기 위에서 이 세계관에 맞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자본주의 이야기가 절대 더 높이 있지 않죠. 한국인의 정체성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세상 전체에 대한 이 진리의 이야기가 여러분 어디에 담겨 있습니까? 바로 이 성경이라는 거예요. 성경. 성경이야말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진정한 이 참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막상 이 성경을 펼치면요, 성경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복잡한 이 미로처럼 보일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언약을 중심으로 성경을 읽어야 되나, 아니면 하나님 나라를 중심으로 이 말씀을 봐야 되나, 참 이 다양한 관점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이 미로 속에서 길을 쉽게 잃어버리는 것처럼 이 나무에 집중해서 보다가 숲을 놓쳐버리는 그 슬픈 해석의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가장 위험한 게 뭡니까? 대충 펴서 아무렇게나 한 구절을 뚝 떼서 개인적으로 적용하고 덮어버리는 것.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성경을 굉장히 치명적인 무기로 읽을 수 있는 위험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요, 이 책의 제목처럼 성경 이야기를 하나의 드라마처럼 읽는 것이 중요하다. 저는 이것이 참 중요한 통찰력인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하나씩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서양의 희곡 전통에는 보시다시피 보통 이 5개의 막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첫 번째, 1막에서는 꼭 필요한 이 배경을 제공합니다. 주인공을 소개하죠. 자, 그러다가 2막에서는 본격적으로 갈등이 시작됩니다. 세 번째, 갈등은 점점 강화되고 훨씬 더 복잡해지죠. 자, 그리고 4막에 이르면 긴장이 이제 최고조에 이르는 절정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5막에는 이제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이제 안정적인 방향으로 이 막이, 이 희곡이 결론에 도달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5막에서 중요한 점이 뭐냐면 5막에는 모든 대본이 끝까지 정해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무대에 오른 이 배우들은 1막부터 4막까지를 잘 주시하고 있다가 즉흥적으로, 애드립으로 대본이 없는 연기를 즉흥적으로 펼쳐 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희곡의 무대 개념을 그대로 성경의 거대한 이야기 속으로 도입한 것이 바로 이 책의 핵심 내용입니다. 자, 1막. 1막에는 이 하나님과 인간 세상에 대한 꼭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 주죠. 그러니까 창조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2막에는 뭡니까? 본격적으로 원수의 등장으로 갈등이 시작되죠. 바로 타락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3막은 뭡니까? 점점 이제 갈등이 고조되고 여러 곤란한 문제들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바로 구속의 시작, 구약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성경에는 이 막간이라고 불리는 끝을 기다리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특별히 신약과 구약의 이 중간 지점에 있는 이야기도 막간으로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사막에는 바로 이야기의 절정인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서 이 절정에 도달하는 이 이야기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왕의 오심. 그리고 오막에 그리스도의 사역이 이제 영향을 미쳐 나가는 바로 교회의 선교 시대가 이루어지는 이 오막의 시대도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육막, 성경의 이야기는 이 끝을 상징하는 이 왕의 귀환, 구속이 완성되는 예수가 다시 재림하는 이 끝을 다루고 있는 이야기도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성경의 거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이 뭐냐면, 저희들은 지금 이 오막의 시기를 살아가고 있죠. 이 오막의 시기를 살아가는 배우로서 우리에게 구체적인 이 대본은 없지만 이 대본 없이 알아서 이 시간을 잘 연기해 달라는 거예요. 하나의 액터로서 이 오막의 무대를 꾸며나가야 되는 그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을 이 거대한 이야기의 배우로 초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부름받은 배우로서 연기를 잘 하기 위해서는, 이 5막의 시기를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뭡니까? 성경의 이야기가 1막부터 4막까지 쭉 이어지고 있는데 이 1막부터 4막까지, 그리고 6막에는 어떤 모습으로 이 거대한 이야기가 마무리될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1막, 2막, 3막, 4막과는 아무런 상관없는 이야기를 펼치면 뭡니까? 이 드라마는 흐름이 깨져버리는 거예요. 좋은 작품이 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잘 받아들여 훌륭한 연기를 보이기 위해서는 말씀을 깊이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1막, 2막, 3막, 4막 성경의 거대한 이야기가 지금 현재까지 어느 시점까지 와 있는지를 잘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번 강의의 전체적인 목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성경의 이야기는 바로 나의 이야기죠. 여러분의 이야기죠. 우리의 이야기죠. 성경은 뭐 2000년 전에, 3000년 전에 쓰여진 나와 상관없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뭡니까? 바로 우리가 살아가고 완성해 나가야 될 바로 그런 거대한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이야기이자 바로 이 세상에 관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제 다음 시간부터 이제 1막의 이야기부터 출발해서 우리는 총 20번의 강의를 통해서 이 거대한 이야기를 이제 쭉 살펴볼 예정입니다. 자, 이 하나의 큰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성교적인 이 세계관이 명확하게 우리 가슴에 심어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배우로 성장할 수 있길, 훌륭한 연기를 펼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